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갈라디아서 1장 20절로 24절의 본문을 통하여 희대의 박해자 사울, 하나님의 종 바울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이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흔들리던 이유는 유대주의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선생들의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임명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나 그 외 다른 제자들에게 임명받았다고 루머를 퍼뜨렸고 그 말에 현혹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18절과 19절에 예루살렘 방문의 이유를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이 아니로다. 바울은 자신의 증언이 진실이라는 것을 마치 심판대 앞에서 증인의 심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대가 어딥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증언이 결코 거짓이 아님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서신으로 쓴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요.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여기서 바울은 그 후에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 후에는 언제일까요? 바로 예루살렘 방문 이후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바울은 급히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사도행전에서 누가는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29절과 30절을 보면요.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바울은 예루살렘에 방문하며 헬라파 유대인들 사이에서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을 유대인들이 미워했습니다. 심지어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들의 음모가 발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형제들이 바울을 급하게 피신시켜 가이사랴로 가게 했으며 다시 다소로 옮기게 된 것입니다. 그 바울은 다소를 거쳐 수리아로 가게 된 것입니다. 수리아는 팔레스틴 북동쪽 지중해로부터 유브라데강에 이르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길리기아는요, 소아시아의 남동부 지방입니다. 길리기아 주요 도시는 어딥니까? 다소입니다. 다소는 바울의 고향인 것이죠. 그리고 22절을 보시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바울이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도착했을 때 유대 기독교인들이 바울을 개인적으로 알지 못하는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야기는 들었지만 그가 어떤 인물인지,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랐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유대교의 유대라는 것은 예루살렘을 제외한 그 위에 나머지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존재는 예루살렘에서만 알고 있었지 나머지 유대인들에게는 아직은 낯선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23절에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담을 듣고라고 했습니다. 유대교의 사람들이 바울의 얼굴은 모르지만 바울이 했던 행동에 대해서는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지난날 했던 행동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박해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한 일입니다. 사도행전 8장 3절을 보면요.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여기서 잔멸이라는 것은요, 적군이 쳐들어와 완전히 무너뜨리다라는 뜻입니다. 사울이 각 집에 다니면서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그런 일들을 펼쳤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울은 변화되기 이전에 바울을 말합니다. 동명이인이지요. 바울은 집집마다 다니며 기독교인들을 색출하여 옥에 넘기는 핍박을 일삼았습니다. 바울에 대한 지난날의 행적을 이 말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의 핍박을 견디지 못한 유대 기독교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의 다른 지역으로 도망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들 중 어떤 사람들이 최근 바울에 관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우리를 핍박하던 사울이 어떻게 된지 알아? 그가 변화되었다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복음을 박해하던 그 사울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가 아닙니까? 바울은 지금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전에에서 지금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복음을 박해하던 자가 지금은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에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유대교의 사람들은 전에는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을 핍박하던 바울이 지금은 복음을 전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영광을 돌린 사람은 유대 기독교인들입니다. 저주받아 죽어 마땅한 바울을 변화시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유대 기독교회에서는요, 최고의 원수는 바로 사울, 곧 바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원수를 변화시켜 외려 복음 증거하는 사도로 세우셨으며 이 위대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변화됨의 증인이 하나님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변화됨을 누가 제일 잘 알 수 있을까요? 자신입니다. 사람들은 변화된 외적인 모습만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요, 변화된 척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상대방은 판단하죠. 와, 저 사람이 변화되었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바뀔 수가 있지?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중심이 변화되었는지 아니 되었는지는 오직 자신만 알게 되는 것이죠. 지금 바울은 자신의 변화됨을 자신이 알고요, 이 변화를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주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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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사람을 바꾸지 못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노력한다고 해서라도 바뀌지가 않아요. 그 사람을 바꾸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어제 주일에도 말씀을 보았듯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어려움이 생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관계 연속 아닙니까? 관계 어려움이 있을 적에 우리가 무던히 노력하여 개선하려고 하는 것은 좋아요. 그러나 그 사람을 바꿀 수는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의 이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뿐이 없습니다. 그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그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해야 되겠죠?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그 사람이 바뀔 때까지 나로 하여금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감당할 만한 힘을 주옵소서. 그러니까 두 가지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바뀌게 해 주시옵소서, 변화시켜 주옵소서, 변화될 때까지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감당할 만한 힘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인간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주체자이십니다. 여러분, 바울과 같이 저주받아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유대 기독교인들은요, 바울의 핍박에 못 이겨 정든 고향을 떠나 타지 생활하고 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유대 기독교인들은 바울을 향하여 많은 저주를 퍼부었을 것입니다. 원수처럼 여겼으니 얼마나 미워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유대 기독교인들의 생각에 동의해 주지 않았습니다. 분명 어떤 이들은 바울이 저주받아 빨리 죽기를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직접 실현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현재의 어려움의 관계가 있다라고 그것을 싹둑 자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자르고 싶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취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처럼 변화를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를 박해하던 사람을 복음의 증거자로 세우신다라는 위대한 계획입니다. 결국 바울을 저주하던 유대 기독교인들은 바울의 변화됨을 통하여 바울을 변화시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의 관계를 개선시켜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몹쓸 사람도 변화시켜 주시고 또는 바꾸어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시는 분이십니다. 아마 바울의 일대기가 21세기에 일어났으면 신문지상을 뜨겁게 했을 것입니다. 희대의 박해자 사울, 하나님의 종 바울되다. 이러한 타이틀의 기사가 인터넷을 도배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변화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은총을 바울에게만 주셨을까요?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지금 나에게도 변화를 시켜주셨던 은총을 베풀어 주셨고, 그래서 내가 지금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일대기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변화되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멋있는 기도처럼 보이지만 틀린 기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 자체가 바울과 같은 신분의 변화를 경험하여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변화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매일 죄를 밥 먹듯이 범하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죄인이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였죠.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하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무시하였고 어리석다라고 평가하며 하나님이 어딨냐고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를 변화시켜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사람이 되고, 심령이 가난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바꾸어 주셨으니 누구에게 영광을 올려야 되겠습니까? 우리를 변화시킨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현재를 고백합니다. 변화된 자신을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이 고백이 어찌 바울의 고백만 되겠습니까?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 또한 고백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희대의 죄인인 사울이 변화된 것처럼 희대의 죄인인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다니요. 내가 변화되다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의 과거를 아시는 분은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다는 사실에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악하고 악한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변화시켜 구원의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께 오늘 하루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